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셨습니까? 오늘 이제 욥기 7번째 백문백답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세 가지 질문 주셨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은요. 욥이 살았던 지역이 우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우스는 어디에 위치한 지역인지 궁금합니다. 자, 사실 성경에 나와 있는 지역을 오늘날 명쾌하게 여기이다 라고 말하는 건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수천 년 전에 그 지명과 오늘의 지명이 동일하다는 보장도 없고 또 그때의 지형이 3,000년 동안 지금까지 그대로 유지되었다라고 보기도 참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큰 틀에서는 말할 수 있지만 정확히 어디이다라고 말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다음에 1년 동안 시내산에 머물렀는데 그 이스라엘이 머물렀던 시내산이 어디인가에 대해서도 학자들 사이에 의견이 일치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큰 틀에서는 말할 수 있지만 구체적인 뭔가를 이렇게 규정하는 것은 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거 이해하시면서 여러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스라고 하는 곳이 어디에 있는 지역일까? 자, 욥기 1장 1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욥기 1장 1절을 보면요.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라는 설명이 나옵니다. 자, 여기 보면 욥이 살았던 지역을 분명히 우스라고 알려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여기 말하는 우스라고 하는 지역이 어디에 있는 것인가? 자, 그 해답이요. 애가 4장 21절에 나옵니다. 자, 애가 4장 21절에 보면요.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잔이 내게도 이를지니 내가 취하여 벌거 벗으리라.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우스는요, 에돔에 있는 지역이에요. 즉, 욥은 에돔 땅에 살고 있던 이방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할 수 있죠. 아니, 왜 이스라엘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삼지 아니하고 에돔 땅, 이방 지역에 살고 있는 이방인 욥을 욥기의 주인공으로 등장시켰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전에 제가 욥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탈무드에서는 원수 또는 적이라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왜 탈무드에서는 욥의 이름을 원수 또는 적이라고 설명을 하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욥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다. 에돔 땅에 살고 있는 이방인이다. 자, 이것 때문에 욥의 이름을 부정적으로 해석을 해요. 이건 너무나 배타적 선민 사상에 근거한 주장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경건한 신앙인의 모습과 욥의 모습이 너무 상반된 거예요.
자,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경건한 신앙인의 모습은 어떤 겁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붙잡는 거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거거든요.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생각했던 경건한 신앙인의 모습이에요. 근데 욥기를 보게 되면 욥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그냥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 아래에서 욥은 인내하는 가운데 묵묵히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왜 내가 이런 고통과 고난을 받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질문해요. 따집니다. 불평을 쏟아냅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의심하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무신론적인 언어, 하나님께 대드는 모습이 경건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각에서는요, 너무 불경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욥의 이름의 뜻을 원수 또는 적이라고 해석을 한 거거든요. 왜 이 욥기의 주인공인 욥을 에돔 땅에 살고 있는 이방인으로 설정했을까? 라고 했을 때 끊임없이 하나님께 저항하고 불평을 제기하는 이런 욥의 모습이 전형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건한 모습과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아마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이방인 욥을 주인공으로 내세운 것이 아닌가라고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듣다 보면 여러분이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본문의 배경을 보게 되면 족장시대잖아요. 근데 여러분, 족장시대 때 이스라엘 사람이 있나요? 우리가 보통 욥은 에돔 땅에 살고 있던 우스, 이방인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얘기했는데 욥이 정말 이방인인가? <laughs> 이런 질문을 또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심으로 한 판단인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면 다 이방인 아닙니까? 자, 그런데 욥기의 본문 배경을 보게 되면 욥이 살았던 시대는 족장시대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족장시대 때 이방인이 있을 수 있습니까? 바꿔 얘기하자면 족장시대에 이스라엘이 존재했는가요? 자, 우리는 보통 이스라엘 그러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생각이 쉬워요. 자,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스라엘 사람인가요? 아닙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갈대아 우르 출신입니다. 갈대아 우르가 어디에 있는 땅입니까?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땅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엄밀한 의미에서 얘기하자면 메소포타미아 사람입니다.
자, 아브라함의 아들이었던 이삭은 어디 사람입니까? 아버지가 메소포타미아 사람이니까 당연히 이삭도요, 메소포타미아 사람입니다. 자, 이삭의 아들이었던 야곱은요, 당연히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다 메소포타미아 사람이니까 야곱도 메소포타미아 사람이죠. 야곱의 12아들은요, 당연히 메소포타미아 사람이죠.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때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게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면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탄생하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학적으로 얘기하자면 엄밀한 의미에서 이스라엘은 언제 탄생한 거죠? 출애굽 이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할 때 이스라엘 공동체는 탄생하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바꿔 얘기하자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은연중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이스라엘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 메소포타미아 사람입니다. 이들이 이스라엘 사람이 된 것은 시내산 언약 때부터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갈대아 우르, 메소포타미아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만나 주신 것처럼 에돔 땅, 우스 지역에 살고 있던 욥을 하나님이 만나 주셨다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욥기 2장 9절의 말로 인해서 욥의 아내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내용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욥의 아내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문학 작품에서도 욥의 아내를 악녀의 대명사처럼 이렇게 묘사를 많이 했는데 한번 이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욥기 2장 9절을 보겠습니다. 욥기 2장 9절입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자, 2장 9절에 보면 여러분 말 자체로 보게 되면 너무너무 불경한 말이죠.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자, 욥의 고통을 바라보면서 절규하고 있는 욥의 아내의 목소리를 우리는 2장 9절에서 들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욥기를 보다 보면 아, 욥만 고통과 고난을 경험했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여러분, 그 10명의 자녀가 죽임당할 때 가장 애통했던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사실은 욥의 아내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욥의 고통과 고난만을 생각을 많이 하지만 욥이 소유했던 모든 복이 다 상실되고 또 욥의 7명의 아들과 3명의 딸이 죽임당하는 상황 속에서 가장 애통하고 비통했던 사람은 누구일까? 그 자녀들을 출산했던 욥의 아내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자기의 남편이 이 고통 가운데 처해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 남편을 어떻게 보면 간호하고 남편의 고통을 바라보면서 또 정말 괴로워했던 사람이 욥의 아내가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왜 우리는 욥의 아내를 이 악녀의 대명사처럼 취급을 할까? 바로 이 2장 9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자, 이 표현 때문에 기독교 2000년 역사 동안 욥의 아내는 악녀의 대명사처럼 낙인이 찍혀온 거거든요. 여러분, 교부였던 어거스틴은 이 욥의 아내를 뭐라고 했냐면 사탄의 협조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와, 여러분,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서 저 사람은 이단이야. 이거 엄청난 낙인이죠. 여러분, 사탄의 협조자. 이것만큼 엄청난 낙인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어거스틴이 볼 때 욥의 아내는요, 사탄의 협조자인 거예요. 또 종교 개혁가였던 켈빈은요, 욥의 아내를 사탄의 도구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어거스틴이나 켈빈이 볼 때 이 욥의 아내는 사탄의 협조자이거나 사탄이 부리고 있는 도구였던 거예요. 그 다음에 황금의 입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던 교부 크리소스톰은요, 하나님이 욥의 아내를 데려가지 않은 것 때문에 욥의 고통이 더 가중되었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했던 어거스틴이라든가 켈빈이라든가 크리소스톰이라든가 정말 기독교 역사에 빛나는 위인들인데 이들 모두가 다 욥의 아내에 대해서 공통된 주장을 한 거예요. 악녀의 대명사인 거죠. 사탄의 협조자이고 사탄의 도구이고, 빨리 욥의 아내를 하나님이 데려갔으면 욥이 덜 고통받았을 텐데 이 욥의 아내가 옆에 있는 것 때문에 욥의 고통이 더 가중되었다. 그러니까 기독교 2000년 역사 가운데 대부분의 신앙의 위인들은 욥의 아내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고 심지어 비난적인 발언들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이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욥의 아내는 정말 악녀의 대명사인가? 사탄의 도구이고 사탄의 협조자인가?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우리가 정말 생각해야 될 것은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영혼이 갈갈이 찢긴 사람들이 있거든요.
정말 그들의 고통을 우리가 공감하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을 정도로 영혼이 갈갈이 찢긴 사람들이 있는데, 그 영혼이 갈갈이 찢긴 사람들에게 윤리 도덕적인 잣대를 들이대는 행위 자체가 폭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영혼이 갈갈이 찢겨갖고요, 지금 고통 가운데서 절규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윤리 도덕의 잣대를 가지고 그들의 말, 그들의 행동을 판단하는 것은 옳지 못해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욥만 지금 고통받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욥의 아내도 똑같이 고통받고 있는 겁니다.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영혼이 갈갈이 찢겨져 있는 거예요. 이런 영혼이 갈갈이 찢겨져 있는 욥의 아내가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라고 말을 했다고 해서, 아, 이 여자는 사탄의 협조자이다, 사탄의 도구이다, 악녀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 폭력적인 규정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인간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요, 문자만 띄워놓아서는 안 되고요, 그 말이 어떤 맥락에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 말을 하게 되었는가, 이걸 우리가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라고 하는 욥의 아내의 말은요, 여호와를 저주함을 통해서 욥의 죽음을 좀 앞당기려고 하는, 그래서 욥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단축시키고자 하는 말로 해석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욥의 아내가 지켜보기에 욥의 고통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기아로 자기의 온몸을 긁어낼 정도로 고통 가운데 울부짖고 있는 욥의 모습을 보면서 욥의 아내도 마음이 무너지는 겁니다. 이런 고통이 지속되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저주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는 것이 더 낫다라는 판단 가운데에서 욥의 아내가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라는 이야기를 했다라고 해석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통이 지속되는 상황보다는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라고 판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욥의 고통이 심했으면 욥의 아내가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이걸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욥의 고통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너무나 괴로워서 그 괴로운 자의 외침으로 이 욥의 아내의 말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70인역의 욥기는요, 여기 나와 있는 2장 9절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나는 이 지긋지긋한 일거리를 찾아 이곳에서 저곳으로, 이 집에서 저 집으로 떠돌아 다녔습니다. 애써 일거리를 얻어놓고도 너무나 괴롭고 억울해서 잠시라도 쉬기 위해 빨리 해가 지기만을 기다리곤 했습니다. 여보, 하나님을 향해 무엇라고 항의나 하고서 죽어버리십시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신구약 이 중간 시대에 속하는 문헌 가운데 욥의 유언서라고 하는 작품이 있어요. 여러분, 신구약 이 중간기, 우리가 보통 말라기부터 세례요한까지를 신구약 중간기라고 하는데 이때 또 다양한 작품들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등장했는데 그 가운데 욥의 유언서라고 하는 작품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 작품을 보게 되면 욥의 아내는요, 빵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머리카락을 팔아서 욥과 자신의 양식을 구하는 여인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통 가운데 있는 욥을 방치하지 아니하고요, 어쨌든 욥을 돕기 위해서 애를 쓰는 그런 아내의 모습을 우리가 욥의 유언서에서 보게 되거든요. 무엇보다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은 욥의 아내는 욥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끊임없이 욥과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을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욥의 고통의 현장에 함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42장에 보면 욥이 회복되는 이야기, 그리고 다시 새롭게 10명의 자녀를 얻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때 욥이 다른 아내를 구했다는 보도가 없거든요. 그걸 통해서 우리는 아, 욥이 그 욥의 아내와 계속해서 함께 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욥의 아내는 욥이 고통받은 상황에서도 욥을 버린 적이 없고, 또 욥의 유언서라고 하는 작품의 근거에 보면 욥과 자신의 생계를 위해서 자신의 머리카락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할 정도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욥과 자신의 인생을 개척해 나갔던 여인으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보면요. 욥의 친구들을 보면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돕고자 하다가 그를 더욱 괴롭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자에게 좋은 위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조언을 구합니다. 참 여러분, 이거 쉽지 않죠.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지상정 자체가 정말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좋은 카운셀러가 되고 또 위로자가 되고 격려자가 되고 돕는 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다 있지 않겠어요? 근데 참 좋은 마음으로 갔는데, 그리고 도우려고 하는 마음으로 어떤 말을 했는데 그것이 때로는 누군가에게 더 큰 상처가 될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정말 그 사람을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갔는데 무엇을 말해야 될지 참 말이 떨어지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비참한 현실 가운데 있는 사람을 바라보게 될 때 인간의 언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참 한계가 분명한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욥의 세 친구도요, 처음에는 욥을 도우러 갔어요. 자, 우리가 욥의 세 친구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여러분, 사실 이 세 친구라는 사람들은 욥보다 훨씬 더 연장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편의상 욥의 세 친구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지만 사실 욥보다는 연장자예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욥기 15장 10절에 나옵니다. 욥기 15장 10절을 보시게 되면, 자, 욥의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중이라고 하는 것은 욥을 찾아갔던 세 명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거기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요, 연로한 사람도 있고요, 심지어 욥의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편의상 욥의 세 친구라는 표현을 쓰고는 있지만 사실 이들이 욥보다는 나이가 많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경우가 또 누구죠? 다윗과 요나단입니다. 우리가 흔히 다윗과 요나단을 친구라고 생각을 많이 하지만 사실 요나단이 다윗보다는 한 20살 정도 더 연장자라고 하는 것을 사무엘상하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편의상 욥과 세 친구라는 표현을 사용은 하지만 욥기 15장 10절에 근거해 보면 이 세 사람이 욥보다는 조금 더 연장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들은 욥이 지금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찾아온 곳을 보면 아, 평소에 이들과 욥의 관계가 굉장히 긴밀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사람들이 욥을 조롱하러 온 거 아니에요. 잘 됐다, 경멸하기 위해서 온 거 아니에요. 욥을 정말 위로하기 위해서 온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오자마자 무엇을 했습니까? 욥기 2장 13절에 보면 이들이 오자마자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나옵니다. 욥기 2장 13절입니다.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자, 이들이 욥을 찾아와서 제일 먼저 한 것은요, 7일 동안 욥과 함께 땅에 앉아갖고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욥이 경험하고 있는 곤경을 보고 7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욥이 경험하고 있는 고통을 보면서 할 말을 잃어버린 거죠. 할 말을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경험하고 있는 비참한 현실 가운데 현실을 우리가 목도하게 될 때 그 비참한 현실 가운데 있는 사람을 위로하려고 말을 하려고 할 때 인간의 언어가 얼마나 무력한가. 욥을 찾아온 사람들도 그랬어요. 이들도 욥을 위로하러 왔다가 욥이 처해 있는 비참한 상황을 보면서 일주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를 못했어요. 여러분, 위로하러 왔는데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7일 동안 욥과 함께 땅에 앉아 있었던. 근데 이것이 사실 고통 가운데 있는 욥에게는요 가장 큰 위로가 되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이 세 친구의 탁월한 공감 능력을 볼 수 있는 거죠. 때로는 말하지 않고도 우리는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거거든요. 말하지 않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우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 세 명은요, 참 좋은 친구이고 참 좋은 위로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통 가운데 있는 누군가와 함께 아파하고 울어주고 함께 한다는 것만으로도 때로는 치료 행위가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일주일 동안 입을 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3장 이후에 이들은 입을 열기 시작해요. 욥의 고통에 대해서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 방법을 제시합니다. 자, 이때부터 이들은요, 욥에 대한 판단자가 돼요. 심판자가 돼요. 이때부터 욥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자로 돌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한 거죠. 여러분, 3장부터 이들이 입을 열었던 이유는 뭡니까? 욥을 돕고 싶은 거예요. 욥을 돕고 싶은 마음에 이들은 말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실상은 욥을 괴롭히는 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참, 이것이 우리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이런 잘못을 범하는 경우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는 거죠. 누가 처해 있는 현실이 너무 안타까워서 이 사람이 이런 현실에 처하게 된 이유가 뭘까? 원인을 분석합니다. 그리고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원인을 분석하는 나의 잣대, 해결책을 제시하는 나의 잣대 자체가 이 상황과 맞지 않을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욥의 세 친구는요, 어떤 잣대를 가지고 원인을 분석한 겁니까? 신명기 신학. 순종하는 자는 복을 받고 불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벌을 받는다. 근데 욥의 처해 있는 현실을 보게 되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벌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심판과 벌을 받으려면 엄청난 죄를 범했어야 되는 거예요. 욥이 분명 엄청난 죄를 범했을 거라고 그들은 확신합니다. 그리고 욥을 돕겠다고 이런 비참한 현실에서 하루빨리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회개하라고, 용서를 구하라고.
욥에게 촉구하고 있는 거거든요. 신명기 신학이라고 하는 잣대를 가지고 원인을 분석하다 보니까 어떤 해결책이 제시된 겁니까? 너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속히 회개해야 돼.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돼. 용서를 구해야 돼. 이 잘못된 원인 분석에서 옳지 않은 해결책을 제시하게 된 거잖아요. 욥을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사실 이때부터 욥에게 폭력을 가하는 가해자가 돼버린 거거든요. 욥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자가 되어버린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정말 좋은 위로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함께 울어주고 함께 아파하고 손잡아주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를 돕겠다는 마음으로 너무 성급하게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것은요, 때로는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더 아프게 만들 수 있는, 그의 고통을 더 가중시킬 수 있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세 가지 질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욥이 살았던 우스라고 하는 지역이 어디에 있는 지역인가? 그 욥기 1장 1절과 또 애가서 4장 21절을 보게 되면 이 우스라고 하는 곳은 에돔 땅입니다. 그러니까 욥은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방인인 거죠. 그러니까 왜 이방인인 욥을 욥기의 주인공으로 삼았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통적으로 생각했던 경건의 모습과 욥의 모습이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이방인인 욥을 욥기의 주인공으로 삼지 않았을까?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욥을 이방인이라고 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은, 이때가 족장시대라고 한다면 이때는 엄밀한 의미에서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가 탄생되기 이전이라고 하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연중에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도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가 다 메소포타미아 사람이라는 거. 그래서 갈대아 우르에 있던 아브라함을 만나셨던 하나님께서 우스 땅에 있던 욥도 만나 주셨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욥기 2장 9절에 나와 있는 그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말 때문에 오랜 세월 동안 욥의 아내를 악녀의 대명사, 사탄의 협조자, 사탄의 도구 등으로 이해를 많이 했는데 왜 욥의 아내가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말만 떼어놓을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떤 상황에서 하게 된 말인지, 그래서 영혼이 갈갈이 찢겨 있는 비참한 현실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들의 말을 일반적인 윤리도덕의 잣대를 가지고 함부로 재단하는 거 정말 조심해야 된다.
특히 욥의 유언서라고 하는 작품의 근거에 보면 욥의 아내가 고통 가운데 있는 욥을 돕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고 애썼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고, 또 우리 성경의 욥기 안에서도 욥이 다른 아내를 구하지 않았다라는 말을 통해서 욥의 고통 가운데에서 욥의 아내가 계속 함께 하였고, 42장에 10명의 자녀를 다시 생산하는 과정에서도 욥이 기존의 아내와 함께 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 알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질문은요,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좋은 위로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필요할까? 우리는 정말 도우려고 하는 마음으로 이 원인 분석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도우려고 하는 마음으로 해결책을 제시할 수는 있는데, 우리가 원인을 분석하거나 해결책을 제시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잣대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잣대라고 하는 것이 모든 것에 정답이 될 수는 없어요. 근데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잣대를 가지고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데, 그것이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과는 맞지 않는 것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욥의 친구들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갖고 있던 신명기 신학의 잣대를 가지고 욥이 처해 있는 고난과 고통의 상황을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까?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 맞습니까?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잘못된 원인 분석, 올바르지 않은 해결책 제시, 이것이 고통 가운데 있는 욥에게는 얼마나 더 괴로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고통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에게 가장 좋은 위로자가 되기 위해서는 함께 아파하고 손잡아주고 눈물을 흘리는 이것이 가장 올바른 거지, 너무 성급하게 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원인 분석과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때로는 그 사람의 고통을 가중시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세 가지 질문 살펴보았고요. 이제 다음 주에는요, 욥기 백문백답 마지막 시간입니다. 다음 주에도 세 가지의 질문을 가지고 욥기 마지막 백문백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